점수 잡는 Hackers.
자, 먼저 수동태 표현 한번 몇 개 외워볼까요? 이거 덩어리로 외워놓으면 좋아요. Marry, 결혼하다란 동사잖아요. 그렇죠? 우리 Will you marry me? 라고 프로포즈 하는 거 본 적 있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Will you marry me? 여기서 여러분 marry 뒤에 목적어 me가 나온 거 보이세요? 네, 너는 어, 나랑 결혼해 줄래? 이거잖아요. 자, 내가 결혼을 한 상태라고 말하고 싶을 때 나는 기혼자입니다 라고 할 때 요 me가 바로 주어로 가면서 I am married 라는 수동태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나는 결혼했어요. 영어로 I am married. Be married. 기혼이다. 기혼이란 말 이미 결혼한 상태이다라는 얘기입니다. Be married. 기억하세요. I marry 이렇게 하면 안 돼. I marry 하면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요. 나는 결혼했어요 라고 말할 때 I am으로 시작해서 married, 이게 좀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겁니다. 자, be married 결혼한 상태이다. 또 be born. 자, born이란 표현 여러분 원래 원형은 bear인데요. 이 bear 여러분 이거 곰 말고 예, 으르렁 그 곰, 동물 곰 그거 말고 누구누구를 낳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새끼를 낳다 또는 자식을 낳다, 아기를 낳다죠. 자, 근데 내가 태어난 그 아기 입장이라면 어때요? 나는 엄마에 의해서 bear가 되어진 거죠. 낳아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태어났어요. 몇 년도에요? 이렇게 말할 때 수동태로 씁니다. 그래서 I was born 보통. 그죠? I was born 한 다음에 in 쓰고 몇 년도, 그러면 난 몇 년도에 태어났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태어나다라는 표현도 수동태로 많이 씁니다. 자, bear, 얘 피피는 born이거든요. Be born, 태어나다. I was born, she was born 한 다음에 in 연도 기억하고요. 자, be done. do라는 거 뭔가를 하다죠. do 뒤에 우리 많은 뭐 숙제를 하다, 일을 하다 보통 그런 식으로 do 뒤에다가 목적어 자리에 어떤 일을 쓰잖아요. 그럼 그 일이 행해져서 끝마쳐지면은 그때는 수동태로 어떤 일 is done 그러면 되죠. 그러면 끝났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죠? Homework is done. The work, 어떤 project is done. 그러면 끝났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비슷한 의미로 finish도 쓸 수 있죠. The homework is finished. 또는 the homework was finished. Be finished. Be done. 이렇게 쓰시면 좋아요. 자, be lost. lost의 원래는 여러분 lose죠, lose. 이거는 이제 누군가를 지게 하다, 누군가를 뭔가 잃어버리게 하답니다. 그래서 뒤에 어떤 거를 잃어버릴 때 lose라는 표현을 쓰죠. 자, 근데 내가 상황상 길을 잃어버린 상황일 때 내가 물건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내가 이 동네에서 한마디로 잃어버려진 상태가 돼 있는 거 뭐라 그래요? 길을 잃은 상태란 얘기죠. 자, 그럴 때 수동태 많이 씁니다. 나 그때 길 잃었어. I was lost 하면 되죠. 자, 그녀가 길을 잃었어. She was lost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얘들은 그래서 능동태일 때 모습을 생각해서 거꾸로 수동태까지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 그냥 외워두면 간단하게 빨리빨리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be married 기혼이다. Be born 태어나다. Be done, be finished 끝내다 마치다. Be lost 길을 잃다. 자, 예문 보도록 하죠. 일 번이에요. 찰리라는 친구가 싱글이냐? 자, 싱글은 뭐냐면 이제 미혼 상태인이란 얘기예요. 어, 찰리가 결혼 안 했나요? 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싱글인가요? No, he's married. No, he's not single. 이게 지금 숨어있다 생각하세요. 그는 싱글이 아니고요. He is married. 걔는 결혼한 상태예요. 기혼자입니다가 되는 거죠. 두 번째, I was born in Toronto. 자, in 뒤에 연도를 쓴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in 뒤에 이렇게 지명을 쓸 수도 있어요. 나는 토론토에서 태어났어요. Really? Me too. 나도인데 어, 고향이 같다 이런 얘기하고 있네요. 삼 번, Are you finished with your homework? Are you finished? 자, 너 끝냈니? 영어로 Are you finished? 그죠? Are you done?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with 이하를 넣어가지고 무얼 끝낸 건지 말을 덧붙여 줄 수 있어요. 너 숙제 끝냈니? Are you finished? 한 다음에 with your homework. 그 다음에 너는 어, 프로젝트 끝냈니? 할 때 Are you done? 한 다음에 with your project 이렇게 with와 함께 쓰면 되는 거죠. 자, yes, I'm done. 나 끝냈어요. Yes, I'm finished. 이렇게 쓰면 됩니다. Where are we? 우리가 지금 어디 있죠? 우리 비동사는요, 어떤 어떤 장소에 있다가 되기 때문에 우리 지금 어디 있는 상태인가요? 이제 위치를 물었어요. I'm not sure. 확실히 모르겠어. I think we're lost. 우리가 길을 잃어버린 상태인 것 같아. 자, 어떤 상태이다라는 숙어 표현으로 수동태 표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get을 쓰는 상황 말씀드려 볼게요. 원래 수동태는 비동사 뒤에 피피를 쓰는 건데 이 비동사 대신에 우리 실제 native들이 보면요, get이란 동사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I am happy 란 표현이 기본이지만 I got happy 쓰기도 하는 거죠. I was sad. 나 슬펐어. 어떻게 한다고? 그 자리에 get을 넣어서 I got sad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비동사 자리에 get 이란 표현이 들어갈 수 있대. 자, 그래서 각종 우리 수동태 표현 이 자리에 전부 다 get이 쓰여 있는데 사실 그냥 be를 써도 됩니다. 앞에 나왔던 숙어들과 같이 연결해서 공부해 볼게요. Be married.
뭐였죠, 뜻이? Be married는? 네, be married는 기혼이다라고 써 있었어요. 자, 우리 아까 앞에 해석이 굉장히 정확하게 의도적으로 다 돼 있는 건데, 자, 기혼이다라는 거는 여러분 결혼을 한 상태이다, 기혼자이다란 얘기예요. 그런데 얘 해석 보세요. get을 쓰니까 똑같이 수동태인데 get married는 결혼하다라고 돼 있네요. 자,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있을까? 비동사를 쓸 때는 그러한 상태이다라는 얘기예요. 나는 결혼을 한 상태입니다. 즉 나는 유부남입니다. 나는 유부녀예요. 이럴 땐 비동사를 쓰는 거예요. I am married. 저는 유부녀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비동사 자리에 get을 쓰잖아요. 자, I get married. 보통 이제 get보다 got, 과거 시제로 많이 문장에서 발견할 텐데요. I got married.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결혼하게 됐어. 약간의 하게 되다라는 느낌. 그럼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액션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가요. 그냥 비동사를 쓰면요. 결혼을 한 상태이다. I was married. 나 그때 결혼한 상태였어. 예를 들어 뭐 last year, 작년에 말이야. 나는 I was married. 작년에는 결혼한 상태였지. 왜냐하면 실제 결혼식을 그 전년도에 했으니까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 년 전에 결혼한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나 이 년 전에 결혼을 했어. 그렇게 뭔가 액션이 들어가면 I got married two years ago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년 전에 결혼했으니까 작년에는 결혼을 이미 한 상태인 기혼자 상태겠죠. 그럴 땐 작년에 나는 유부녀였지 이미. 무슨 얘기죠? I was married last year. 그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동사를 쓰면 그러한 상태이다가 되고 get 동사를 쓰게 되면 약간의 액션이 들어가면서 그때 결혼하게 됐지라는 동작의 느낌이 살짝 들어가요. 자, I got invited. 나 초대를 받았어. 네, 초대를 하는 건 invite, 누구누구를 초대하다. 능동태로 쓸 때 그렇게 쓰고요. 수동태로 내가 초대를 받은 상태라면 I was invited 또는 I got invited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get dressed도 마찬가지죠. 보통 dress란, 여러분 드레스 알죠? 예쁜 드레스, 네, 그거 명사로 드레스 그거 말고 동사 dress가 있어요. 누구누구에게 옷을 입히다입니다. 그래서 이 드레스를 갖다가 내가 옷을 입었다라고 말할 때는 보통 수동태로 많이 써요. 자, 근데 I was dressed 하고요. I got dressed 하고 느낌이 다르죠. 자, 예를 들어서 엄마가 급하게 야, 이제 외출해야 돼. 어, 너 옷 입었니? 라고 엄마가 어제 저녁에 저녁 외출을 앞두고 막 물어보시는 상황이에요. 나 그때 이미 옷 다 입고 있는 상태였어. 그렇게 쓰면 어떻게 쓸까요? I was dressed 죠. 나 옷 다 입은 상태였어. 다 외출 준비 마친 상태였어. I was dressed. 자, 그런데 만약에 엄마가 야, 빨리 서둘러 나가야 돼 지금. 야, 너 지금 지금 사 옷을 입으면 어떡하니? 막 잔소리를 하시는데 나 그때 아, 옷을 입게 됐어. 엄마가 하도 재촉을 해서. 그렇게 액션이 들어가면은 I got dressed죠.
When my mom screamed. 엄마가 소리를 빽 질렀을 때 옷 입어야지! 그랬을 때 아, 그때 옷을 입게 됐어. 그럴 때는 I got dressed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I was dressed는 이미 옷을 갖춰 입은 상태이다. 상태였다. I got dressed는 아, 그제서야 옷을 입게 됐어. 그런 액션이 들어간다는 거죠. 차이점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get caught. 요것도요. 도둑이 잡혔어. 자, 액션 들어가면요. He got caught. 자, caught은 catch라는 동사의 지금 피피 모습이죠. 그죠? 도둑은 잡히는 상태니까요. He got caught. 그때 딱 잡혔어. 경찰이 수갑을 딱 그때 채워가지고 탁 잡혔어. 액션이 들어가면은 he got caught. 근데 내가 봤는데 말이야. 그 도둑은 이미 체포된 상태였어. 상태를 얘기할 때는 he was caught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get paid. 봉급을 받게 됐어. 어저께 드디어 I got paid가 되겠죠. 어, 나 어제 이미 봉급 받은 상태였어. I was paid가 되겠고요. Get promoted. 자, promote이라는 동사가 누군가를 승진시키답니다. 그러면 내가 승진할 경우 해볼까요? 나 그때 이미 과장으로 승진한 상태였어. I was promoted. 그죠? 어, 나 그때 비로소 승진을 하게 됐어. 어떻게 할까요? I got promoted 되는 거죠. 자, 마찬가지. 나 그때 채용된 상태였어. I was hired. 나 그때 드디어 채용이 됐어. I got hired. 자, get fired. Fire 여러분, 불 말고요. 누군가를 해고시키답니다. 그럼 내가 해고당하면 나 그때 실직 상태였어 해볼까요? I was fired. 나 그때 해고를 당하게 됐어. 자, 액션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I got fired. 자, hit은 여러분 동사 원형도 hit이고 과거 동사도 hit이고요. 그 다음 과거 분사도 hit. 누구누구를 치답니다. 내가 지나가는 공에 맞았어. 어때요? 어떻게 할까요? get을 쓸까요? 비동사 쓸까요? 탁 맞게 된 액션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I got hit by the ball 하면 되는 거죠. 공에 그때 탁 맞게 됐어. 자, 예를 들어 우리 차가 그때 다른 차에 의해서 치여가지고 길 한쪽에 놓여 있는 상태라고 해봅시다. 그때 차가 어, 다른 차에 의해서 교통사고 나가지고 치인 상태였지. 어떻게 해요? The car was hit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자, 상태를 말할 땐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 상태를 말할 때는 비동사와 피피고요. 그렇게 하게 됐어 란 액션 들어갈 때는 get을 써서 좀 제가 지금 예문 전부 과거 시절했거든요. 네, got을 쓰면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문장을 완성합니다. 자, hurt. 여러분 얘도요. 동사 원형과 과거 시제와 과거 분사가 모두 똑같습니다. Hurt, hurt, hurt가 되겠죠? 자, hurt는 누군가를 다치게 하다예요. 내가 다쳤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나 그때 부상 입은 상태였어 해볼까요? I was hurt. 그죠? 자, 그때 내가 다치게 됐어. 액션 넣어볼까요? I got hurt 하면 되는 거죠.
자, get burned. burn이라는 게 뭔가를 태우답니다. 그러면 내가 불에 의해 태워진 상태, 화상을 입었다는 말하고 싶을 때 수동태를 많이 쓸 수 있겠죠? 나 그때 화상을 이미 입은, 입은 상태였지. 상처가 여기 있고 이미 옛날에 화상을 입어서 여기 화상이 있는 상태였어. I was burned. 자, 그죠? 자, 근데 내가 화상을 입게 됐어. 그때 뜨거운, 뜨거운 물이 퐁 튀어가지고 액션을 넣어볼까요? I got burned가 되는 거죠. 자, broken. 얘도 여러분 break이라는 동사에서 출발합니다. break은 뭔가를 깨다죠. 자, 예를 들어서 앞에 주어가 어떤 유리창이 있다고 쳐볼게요. 유리창은 깨진, 이미 깨진 상태였어 할까요? The window was broken. 자, 근데 과거에 누가 공을 딱 던져가지고 그때 깨지게 됐어 해볼까요? The window got broken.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의미 차이 정해봤습니다. 비동사는 상태, get 동사가 약간의 뭐뭐하게 되다, 액션이 있다는 거죠.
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